안녕하세요. 트윈모션 2025 출시 웨비나 이벤트가 있어서 영상을 좀 켰습니다. 10월 21일 화요일 오후 2시에 진행이 되고 유튜브로 시작이 됩니다. 에픽게임즈 코리아에서 직접 진행하는 공식 웨비나고요. 트윈모션 2025 2에 대해서 관심 있거나 또 실제 사용하고 있는 분들한테 굉장히 유익할 것 같습니다. 실제 해당 사이트를 클릭해서 들어가 보면은 이렇게 에픽게임즈 코리아의 공식 홈페이지에서 이렇게 예약을 걸 수가 있습니다. 예약을 걸어 두시면은 참 좋겠다 생각합니다. 이유는 제품 자체에 대한 업그레이드 된 것도 물론 굉장히 기대가 되고, 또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이런 굿즈 같은, 아주 살림에 도움이 되는 예쁜 굿즈들이 이렇게 제공이 되더라고요. 보통 라이브에 출석을 제대로 해야지 이런 응모 기회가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일단 트윈모션 2025-2와 관련돼서 오늘 이제 웨비나 소식을 전하고 있는데, 실제 이 제품에 대해서 아는 분도 있고 모르시는 분도 있어서 짧게 좀 잠깐 얘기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픽게임즈에 이렇게 가입을 하시면은 보통 Unreal Engine을 쓰기 위해서 보통 이 런처를 설치를 합니다. 런처를 실행을 하면 이렇게 새 소식, 샘플, 라이브러리, 여기까지는 Unreal Engine과 관련된, 또 물론 이제 새 소식은 에픽게임즈 관련된 모든 제품에 대한 걸 볼 수가 있는데, 이 네 번째 탭에 보면은 이렇게 트윈모션 탭이 있습니다. 저는 트윈모션을 현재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뜨는데, 아마 이게 안 돼 있는 분들은 처음 접속하신 분들은 설치, 또는 구 버전을 쓰시는 분들은 업데이트, 이렇게 버튼의 텍스트가 다를 거예요. 많이 저는 깔려 있습니다. 7가지, 2022년, 오래됐네요. 일단 트윈모션에 대해서 그래도 짧게 좀 얘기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트윈모션을 굉장히 마케팅이라든지 제품 홍보, 또 트레일러, 게임이나 컨텐츠 또는 이제 건축 쪽에 실제 조감도를 대신할 수 있는 굉장히 사실적이고 시각적으로 아름다운 그런 렌더링 컨텐츠를 만들 수 있는 굉장히 좋은 도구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Unreal Engine에서도 다 할 수 있지만 트윈모션은 접근성이 대단히 좋습니다. Unreal Engine이 전문성의 영역, 즉 어느 정도 학습 곡선이 분명히 있거든요. 그런 거에 비해서 트윈모션은 매우 직관적인 UX 환경을 가진 접근성, accessibility가 되게 뛰어난 시각화 도구라고 생각을 합니다. 실제 제가 화면에 트윈모션을 실행을 했을 때 보시게 될 거를 소개하고 있는데, 지금 이제 한글로 메뉴를 제가 정했습니다. 영어로 하시는 분도 있지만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한글 추천합니다. 일단 언어에서 오는 어떤 그런 장벽이 없어서 너무 저는 개인적으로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견해가 <laughs> 다르시기도 하지만 내 입맛에 맞는 걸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실제 예시를 하나 좀 보여드릴까요? 여기 이제 트윈모션의 그 템플릿들, 또 학습을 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예제들이 들어있는데, 여기 이제 Lake House Retreat라는 거를 제가 한번 좀 열어보겠습니다. 이거를 활용을 해서 여러분들 경험을 하실 수 있는데, 처음에는 이렇게 저장을 하시는 거를 저는 추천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작업하는 게 단순하든 또 의도를 갖고 제대로 접근하든 간에 그 작업물의 변화를 계속 어쨌든 보셔야 되니까요. 좀 시간이 걸리죠? 예, 용량, 그래픽 카드의 성능이 대단히 사실 중요합니다. RTX 4080, 4090 가지신 분들이 아마 5000대라든지 그런 고성능 렌더링을 지원을 하는 데스크탑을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을 합니다. 물론 노트북에서도 되지만 데스크탑 성능이 더 뛰어나니까요. 자, 지금 보고 계신 것은 그 샘플 Lake House Retreat라는 걸 제가 열었는데, 오늘 배우는 시간이 아니니까 그냥 소개만 하고 끝내겠습니다. 지금 굉장히 정밀하죠? 네, 아름답습니다. 이 모든 것을 매우 직관적으로 할 수 있는 게 이 툴의 큰 저는 장점이라고 생각을 해요. 왼쪽에 있는 주요 라이브러리, 요게 일종의 팔레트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되고, 일예로 여기 제가 식생이라는 걸 한번 선택을 해볼까요? 또 여기 바위, 이런 거 하나, 그리고 여기 사람만한 바위 하나 선택해서 이렇게 drag and drop해서 배치를 하면 이렇게 짜잔, 바로 바위가 배치가 될 뿐 아니라 자연스럽게 기존의 이 화면을 viewport라고 하는데, 트윈모션에서는 viewport에 이 시각화된 레벨 디자인들하고 잘 어울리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트윈모션 2025.2에서 이제 강화가 된 것 몇 가지들을 이제 공식적으로 웨비나에서 여러분들이 보시겠지만, 한마디로 그래픽 성능이 개선이 됐습니다. 트윈모션에 여기 환경 설정 들어가 보시면은 이 퀄리티와 관련된 또 다양한 세팅을 지원을 하는데, 일단 트윈모션은 언리얼 엔진의 DNA를 공유하고 있기 때문에 Nanite를 지원을 합니다.
이쯤 되면 이제 그럼 Nanite가 뭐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아요. Nanite는 Unreal Engine 5의 그 혁신적인 가상화 geometry 기술입니다. 말이 어렵다고요? 요거를 쉽게 설명을 한다면 요 영상, 과거 Unreal Engine에서 직접 이 Nanite 관련해서 설명한 그 자료 영상이 있습니다. 영상 소개 페이지의 그 부분을 제가 링크를 첨부를 하도록 하겠는데, 이 Nanite는 한마디로 넷플릭스로 4K 영화를 보는 것에 비유하면 좀 적합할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기존에 100기가짜리 4K 영화를 보려면 전부 다 다운로드 받아야지 이제 재생할 수 있었어요. 3D 모델도 마찬가지인데 수백만 폴리곤짜리 모델을 화면에 이렇게 렌더링해서 보여주려면 그 모델 데이터 전체를 그래픽카드 메모리 올려야 해서 사실 느리죠. 성능도 되게 뛰어난 하드웨어가 필요하고요. Nanite 방식은 한마디로 넷플릭스가 영화 전체를 다운로드하지 않고 지금 당장 내가 보고 있는 그 찰나의 순간에 해당하는 데이터만 라이브 스트리밍, 실시간으로 보내주는 것과 같은 원리예요. Nanite가 똑같아요. 수억 개의 폴리곤으로 이루어진 거대한 모델 데이터 중에서 지금 내 화면에 보이는 부분 딱 그만큼의 데이터만을 지능적으로 골라서 그래픽카드로 보내서 화면에 뿌려주는 거죠. 즉 렌더링을 해주는 거죠. 화면에 멀리 있는 모델은 아주 단순하게, 가까이 다가가면 현미경으로 보다 극도로 정밀하게 보여주는데, 이 모든 과정이 자동으로 매우 부드럽게 처리되는 게 이 Nanite 기술의 핵심이고, Unreal Engine이 처음 업데이트 됐을 때 엄청나게 사람들이 이 부분 때문에 충격을 받았죠. 화면에 있는 이게 4년 전에 그때 당시 영상입니다. 이 Nanite의 장점은 품질의 한계를 극복합니다. 쉽게 얘기해서 폴리곤 개수 걱정하면서 모델을 단순화, 최적화에 물론 필요하지만 너무 매몰될 수 있는 그런 제약을 많이 극복을 하게 된 거죠. 영화 CG 같은 수억 폴리곤짜리 모델을 그대로 게임이나 시각화에 사용할 수 있고요. 당연히 작업 시간, 노멀 맵 베이킹 등 기존 모델 최적화하기 들였던 수많은 시간과 노력이 많이 단축이 되는 거죠. 이게 Unreal Engine의 다른 경쟁 엔진과의 격을, 차이를 만들어내는 그런 핵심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이 방금 보셨듯이 이 트윈모션에 바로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이 Nanite 기술이 동일하게 Unreal Engine처럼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2025 2 이번에 또 무엇이 또 많이 극적으로 개선이 되냐라고 했을 때 얘기 드리고 싶은 부분은 루멘이 드디어 이제 들어왔다. 이 얘기를 좀 소개하고 싶습니다.
이 루멘과 관련해서 요것도 좀 자료를 공유를 좀 나중에 제가 드릴게요. 그 영상의 그 상세 페이지에다가 집어넣겠는데, 실제 Unreal Engine 그 evangelist 팀이 발표한 내용이 있습니다. 반사 시스템이에요. 이 루멘이라는 것은 그러니까 그래픽 관련된 기술이죠. 이 루멘은 Unreal Engine에서 제시한 그들이 네이밍을 한 그들만의 차세대 실시간 global illumination, 보통 GI라고 하는데요. 한마디로 반사 시스템이에요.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게 없다면 비유를 한다면 이겁니다. 그냥 손전등으로 직접 비추는 곳만 이렇게 화면에 대면 거기만 이렇게 보일 거 아니에요. 그 외의 공간은 어둡게 보이겠죠. 이 반사, GI 기술은 바로 그런 부분들을 극복해주는 렌더링 기술입니다. 한마디로 빛을 반사하는 거울이 가득한 방에 비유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루멘은 방 전체, 벽, 천장, 바닥 수많은 작은 거울로 덮어놓은 것과 같다. 지금 화면에는 Unreal Engine 4 예전 기술이죠. 그거와 관련된 이제 렌더링 화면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 자료 영상에서는 그 Unreal Engine 5로 대대적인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이런 루멘으로 대표되는 global illumination과 이 reflection 시스템, 반사 기술이 어떤 식으로 렌더링 품질의 초격차를 보여주는지를 설명하는 아주 쉽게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자료 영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번 꼭 여러분들 한번 보고 직접 그거를 뭐 이건 외울 내용이 아니잖아요. <laughs> 느끼셔야죠. 예, 느끼셔야 됩니다. 뭐 결론부터 얘기하면은 이 Unreal Engine 2025 2가 아니라 트윈모션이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트윈모션 이번에 다음 주에 하는 이 2025 이 웨비나와 관련된 부분은 바로 이 트윈모션에 에픽게임즈의 핵심 고퀄리티 렌더링 3D 기술인 Nanite하고 루멘이 제대로 들어왔다. 이렇게 얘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실제 그 공식 그 사이트에서 얘기하는 부분도 좀 잠깐 소개를 좀 드리면은, 예, 이 트윈모션에 그 Nanite 그 가상화된 geometry 들어가 있고, 그리고 parallax window라는 또 그 굉장히 쉽게 고퀄리티의 그 drag and drop만으로 실내 인테리어 공간을 구현할 수 있는 기능, 또 애니메이션 기능 같은 것들이 추가가 됐습니다.
이미 다음 주 라이브 웨비나하고 별개로 이미 공식적인 트윈모션에 대한 거는 사실 추석 전에 공개가 됐어요. 네, 먼저 그 웨비나 전에 여러분들이 try 해볼 수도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화면은 실제 에픽게임즈 트윈모션 2025.2에 대한 업데이트된 내용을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자료 영상도 잘 되어 있습니다. 네, 뭐 잠깐 보시면은 이게 아까 이야기 드렸던 parallax window, 즉 실내 인테리어 시각화를 이렇게, 네, 아주 직관적이죠. 그냥 이 외관 모델링만 있고 한다면 바로 적용을 할 수 있고, 또 기존의 트윈모션의 장점인 그 타임라인 기능을 넣을 수 있고, 또 이거는 뭐냐면 그 안개입니다. 안개. 이 포그 기능인데 실제 이 트윈모션에 이렇게 들어가 보면은 여기 ambience란 왼쪽에 뭐 이거 좀 빠르게 설명 좀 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이제 environment 환경에 대한 그 렌더링이 설정을 할 수가 있는데, 여기 보면 이제 구름, 네, 제가 구름을 좀 많이 끼게 했고요. 계절, 비 오는 계절로 한번 바꿔볼까요? 네, 지금 비가 막 내립니다. 화면에 실시간으로 지금 반영되는 거 보이시죠? 요게 이렇게 눈이 내리기도 하고요. 또 계절의 변화, 네, 겨울이니까 이렇게도 변화를 줄 수가 있고, 여기 포그, 네, 여기 이제 보면은 안개도 이렇게 자욱하게, 네, 높이까지 이렇게. 완전 겨울이 왔네요. 몇 달 더 있어야지 한국은 겨울이 오는데, 예, 트윈모션에서는 지금 한 10초 내외에 모든 그 계절의 변화, 사계절을 변화를 줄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신박하지 않습니까? 네, 대단한 툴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공식 영상 뭐 요거는 이제 나중에 한번 여러분들 한번 직접 보시고요. 아마 그 라이브 웨비나에서는 지금 제가 설명하는 거에 대해서 보다 그 공식적으로 잘 준비된 내용들을 발표해 주실 거라고 저 역시 기대가 매우 큽니다. 그리고 잔디에 대한 변화라든지 이런 부분도 쉽게 이제 줄 수 있다라는 걸 지금 보고 여러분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커스텀, 네, 이렇게 이 렌더링 모드를 이렇게 또 줄 수가 있어요. 이런 쉐딩 효과가 뭐 솔직히 그 경쟁 엔진인 유니티나 이런 데서 쉽게 못 줍니다. 예, 못 줘요. 근데 그냥 버튼 몇 번의 클릭으로 만들어진 거를 이렇게 적용할 수 있는 거는 정말 대단한 기술이라고 생각을 하고, 또 VR 기술이 VR 모드로도 또 이게 제공이 돼요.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예, 그래서 뭐 이제 태블릿 외에도 HMD로도 볼 수 있는 모드가 지원되고, 지금 방금 제가 살짝 넘어갔는데 요거는 스케치업으로 만든 그 도면이에요. 그 3D 도면을 언리얼 그 트윈모션하고 동기화돼 가지고 실시간 렌더링으로 보여주는, 그리고 이제 configuration, 그 마케팅 홍보 쪽에서 많이 쓰는 용어죠. 실제 이제 뭐랄까 interactive catalog라는 말이 적합할까요? 우리가 카탈로그 같은 거 보면은 직접 그 저기 보긴 하지만 못 바꾸잖아요. 근데 이제 저거는 직접 칼라도 바꾸고 문도 열어보고 뭐 그럴 수 있는 그런 기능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여튼 이 행사 강추하고 기대가 저 역시 큽니다. 여러분들한테도 이 좋은 그 이벤트 정보를 꼭 공유하고 싶었고요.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실제 지금 트윈모션과 관련된 공식 사이트는 에픽게임즈에서 그 관련된 그 개발자 문서라든지 관련된 블로그나 자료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미리 만나볼 수 있다는 거 마지막으로 이야기 드리고, 오늘 이벤트, 네, 트윈모션 2025 이 웨비나 10월 21일 화요일 오후 2시 행사에 대한 홍보를 제가 뭐 <laughs> 광고 전혀 없습니다. 정말 너무 이 행사 좋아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좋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나중에 기회가 되면 우리 이 채널을 통해서 트윈모션 또 언리얼 엔진 관련된 쉽고 쉽게 배울 수 있고 적용할 수 있는 그런 사례라든지 또 학습 영상도 같이 올릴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 네, 좋은 하루 되십시오.